생활체육지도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사회복지를 이번에 4월달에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그 계속 미뤄왔다가 이번에 하지 않으면 아이가 태어나면 진짜로 사회복지를 신청 못할 것 같아서 음 이번에 얼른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이랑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 기간이랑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시간을 잘 써야 될것 같아요. 운동도 해야 되는데 일단, 운동은, 어떻게 되나? 이 안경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시험만 통과했다고 끝이 아니라, 시기도 있고, 연수를 좀 받아야 돼요. 그래서, 5월 달에 시험을 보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최종 합격은 12월 달입니다. 그때까지 계속 일정이 있어요. 그 일정을 어, 잘할수 있을지 좀 고민이 됩니다. 그래도 일단 한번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공부러니까 앉아서. 책을읽 는게 머릿속 에잘 들어 오질 않아 하... 이거 는 아무리 건조기 돌려도 커 어? 똑같 은 사이즈 인데도, 아, 한국도 고, 도국을... 무등도곡을 돌리 진않는 돌리는 도복도 좀좀 짧게 있잖아주위스 도복이라는 게 사실 좀 짧게 한요 정도 될때 이렇게 당겨져야 이렇게 돌려 잡는데 이것처럼 막 이렇게 돼 버리면 손가락도 안 나봐. 상대방이 이렇게 잡아 버리면 <laughs> 내 손은 없는 손이 되는 거막 이렇게 돌려 가 감을 수가 없어. 이거 같은 경우는 컨버스 재질이어서 바지 바지랑 같은 재질 상의가 그래서 되게 얇은데. 얇은 도복 같은 경우에는 가볍고 좋긴 한데 상대방이 이렇게 딱, 딱 잡으면 이게 잘안 뜯겨. 기본 도복 얇은 것들은 이게 상대방이 이렇게 잘 말아 잡으면 이게 뜯어지지 않아. 두꺼운 도복은 이거 자체가 두꺼워서 감기지가 않는단 말이야, 손가락. 이렇게. 그러니까 두꺼운 도복은 탕 하면 뜯기거든. 그런 장단점이 다 있더라고. 바지가 여기가 이만큼씩 덧대 있는 게 있어. 이만큼씩 덧대고, 이게 두꺼운 것들은 잡아도 팡 치면 뜯겨버려. 근데 얇은 거는 아주 탄탄하게 말아잡을 수 있지. 그러면 이게 안 뜯기는 거야. 내가 그립싸거 자신 없다 하면은 사실 조금은 두꺼운 것도 좋은 거 같아. 자기가 좀 몸무게도 좀 여유롭다 싶으면 두꺼운 거 입고 나그고 거기부터가 하나의 전략이야. 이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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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 너무 좋더라고 음. 플레이 음. 더티 음. <laughs> 아, 한국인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말이잖아 <laughs> 게임 할때 음. <laughs> 최고의 칭찬. 음. 근데 내가 이렇게오르면이게못으면와이게못요어와요이렇게오이렇게아이이렇게 없이 이 먼저 없이 필요 없이 필요 없니다요없 붙여주면 무릎 이렇게그이필겠지이 필요 없이 필요 로이 필요 없 다음에 얘이 필요 없이 필요 없이 필요 다이 필요 없이 필요 없이 필요 없이 필요 이 필요 없 모든 포을 잡고 할수 있는데 상대방은 나를 잡지 못해 대신 내가 이 테스트를 시도하면 열심히 이래서 바로. 이렇게 이렇게 이나 혹은 테스를 하면 다시 정렬해서 다시 시작을 하면 돼 우리가 오롯이 이런 리커버리 손으로 밀어낼 수 있어요 는 4분 후에 위아래로 앞으가 Told me no love. No love. But now they say, damn, and he's grown. You should have known. Now, what is to come? They say, Oh Lord. They don't really do it like us. They don't really live that life. They don't really got that buzz. So we say, Oh Lord. Carpe Dion, it's about time that they see how many days that I've been seasoned, And right now, I'm like, I'm like my mama always told me just to go for it. Every time they see me, they say, Oh Lord. And it is what it is, so why you so mad at me lad? Cause so there's so many rappers that they all started calling me that Come